여러분 반갑습니다. 함께 행운을 찾아가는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오늘은 천백육십오 회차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는 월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어 좋은 결과를 맞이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패턴 분석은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참고 자료이며 당첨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니 구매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당첨번호를 정확히 예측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제시된 예상번호 중 땡기는 숫자가 있다면 가져가시고 이 분석이 번호 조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커피 한 잔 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천백육십사 회차 당첨번호 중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숫자가 주는 작은 설렘과 기대를 즐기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십삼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 번으로 당첨번호가 나왔습니다. 이백육십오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있습니다. 육백오십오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육백오십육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사십팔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 번이 있습니다. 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팔 회이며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오십구 회입니다. 최근 미출연 횟수는 오 회입니다. 다음을 보겠습니다. 오백구십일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사십팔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십삼 번이 당번으로 있습니다. 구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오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삼 번이 있습니다.
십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육 회이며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삼 회차입니다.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일 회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오백팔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육백오십삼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 육백오십사 회차에 삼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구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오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인 천백육십 회차에 삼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십육 번이 있습니다. 삼십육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칠십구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 회차이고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사 회입니다. 다음입니다. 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오백팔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육백칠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을 때 육백팔 회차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오십팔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사십일 번이 있습니다. 사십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오십팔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오십육 회차이고 최근 미출연 횟수는 팔 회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인 이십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이백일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육백오십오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팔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 팔백구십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육 회이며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삼십팔 회차입니다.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이십육 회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다음 장 보겠습니다. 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육백칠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나온 당첨번호 십팔 번이 있습니다. 팔백팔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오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칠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지난 회차인 천백육십사 회차이고 미출연 횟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함께 행운을 찾아가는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오늘은 천백육십오 회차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는 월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어 좋은 결과를 맞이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패턴 분석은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참고 자료이며 당첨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니 구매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당첨번호를 정확히 예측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제시된 예상번호 중 땡기는 숫자가 있다면 가져가시고 이 분석이 번호 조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커피 한 잔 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천백육십사 회차 당첨번호 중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숫자가 주는 작은 설렘과 기대를 즐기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십삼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 번으로 당첨번호가 나왔습니다. 이백육십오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있습니다. 육백오십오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육백오십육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사십팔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 번이 있습니다. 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팔 회이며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오십구 회입니다. 최근 미출연 횟수는 오 회입니다. 다음을 보겠습니다. 오백구십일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사십팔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십삼 번이 당번으로 있습니다. 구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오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삼 번이 있습니다. 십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구십육 회이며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삼 회차입니다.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일 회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오백팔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육백오십삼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 육백오십사 회차에 삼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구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삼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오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인 천백육십 회차에 삼십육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삼십육 번이 있습니다. 삼십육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칠십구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육십 회차이고 최근 미출연 횟수는 사 회입니다.
다음입니다. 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오백팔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육백칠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을 때 육백팔 회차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오십팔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사십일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사십일 번이 있습니다. 사십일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오십팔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오십육 회차이고 최근 미출연 횟수는 팔 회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인 이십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이백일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사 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육백오십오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팔백팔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 팔백구십 회차에 십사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육 회이며 최종 일 등 회차는 천백삼십팔 회차입니다. 최근 미출연 횟수는 이십육 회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다음 장 보겠습니다. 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을 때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육백칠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나온 당첨번호 십팔 번이 있습니다. 팔백팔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오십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천백육십사 회차에 삼십팔 번과 삼십구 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은 일 등 당첨 횟수가 총 백팔십칠 회입니다. 최종 일 등 회차는 지난 회차인 천백육십사 회차이고 미출연 횟수는 없습니다.